계좌 이때 매수했기 때문에 현재 그 위로 하락했던 것만큼 하락분을 다 반납한 상승한 상태에서 안정적인 수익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UPRO 퇴직금 프로젝트 2회차 매수를 보류했습니다. 5월 9일날 계좌가 양전 상태로 진행이 되어졌기 때문에 매수를 보류했습니다. 자, 매매 손익 보시면 정말로 제가 매수를 하지 않았다라는 점 투명하게 보여드리고요. 5월 9일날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프로젝트 실전 매매표도 보시면요, 양전이었기 때문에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매수하는 날은 5월 16일입니다. 원칙 한번 더 확인하고 가시겠습니다. 1회 매수할 때마다 20만원씩 매수를 하고요. 매주 화요일마다, 그리고 계좌가 음전 상태일 때 매수하고 양전 상태일 때 보류합니다. 정해진 날짜 일정한 금액에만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3년 5월 11일 적립식 원칙 분할 매수를 진행했던 5개의 계좌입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수익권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요. 적당한 현금 비중과 주식 비중을 조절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횡보장, 하락장 안정적으로 수익권 즐기면서 UPRO 퇴직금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5월 금리 결정이 있었습니다. 예측값은 5.25% 나왔습니다. 이전과 0.25% 베이비 스텝으로 금리 인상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6월 FOMC는 금리 동결의 확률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7월 FOMC는 금리 동결 또는 금리 인하의 확률이 더욱더 높아진 상태입니다. 금리가 발표되고 그 이후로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되었습니다. 예측은 5% 나왔는데 실제는 4.9%로 4%대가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현재 그래프를 보시면 대칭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쉽게 말해서 물가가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11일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습니다. 예측은 245K였고요. 이전에는 242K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요, 이전보다 높고 예측값보다 훨씬 높은 264K가 나왔습니다. 이 말은요, 직장을 잃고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건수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저희 말로 쉽게 생각하시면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수가 늘어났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말은 실업률이 높아졌다라고 의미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시장 굉장히 불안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횡보할 때 마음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시점이다. 그 이유는 저는 작년 9월, 10월, 11월 하락할 때 적립식 분할 매수로 매수를 했던, 매매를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편안하게 안정적인 수익권 유지를 하면서 원칙에 맞춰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매 진행을 했던 삼슬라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수익권에 올라와서 지금 20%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나머지 적립식 원칙 분할 매수를 진행했던 5개 계좌, 이때 매수했기 때문에 현재 그 위로 하락했던 것만큼 하락분을 다 반납한 상승한 상태에서 안정적인 수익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하락장, 폭락장에서 매수했던 경험을 가지고 지금의 시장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어떻게 보면요, 개인들이 털리기 가장 좋은 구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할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렇게 분할 매수 원칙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언제 반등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기 저항선 추세, 지지선 추세 보시면 지지선에 맞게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항선에 맞게 한번 올랐다가 맞았다 떨어지고 두 번 맞았다 떨어지고 추세에 맞게 주가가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긴 장기 추세를 돌파했고요. 주봉상 나스닥 100이 200일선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주가가 올라갈지 모르겠다. 그리고 작년 대바닥일 확률이 높아진 9월, 10월, 11월 이 시점에서 하락한 만큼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점, 이러한 확률을 봤을 때 주가의 상승 확률이 높아졌다. 그리고 동시에 하락할 수 있는 확률도 어느 정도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의 내용 간단하게 도식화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5월 FOMC 금리 5.25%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CPI 소비자 물가가 4.9%로 4%대로 물가가 하락을 해줬습니다. 이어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64K로 상승을 해주면서 실업률이 높아진 상태고요. 이에 따라서 7월 FOMC 예상금리는 4.75%에서 5%로 금리 인하의 기대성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 보셨듯이 상승할 듯 말 듯 횡보 장세로 개인이 털리기 적합한 구간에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키워드 중심으로 보시자면 물가가 현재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물가에 따라서 실업률은 높아졌고 고용률은 떨어진다. FOMC의 최종 목적은 뭡니까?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입니다. 물가가 떨어지고 실업률은 올라가고 고용률은 떨어진다. 그리고 금리까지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저는 조만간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동시에 하락할 수 있는 확률도 조금이나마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요. 간단히 뉴스 시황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은행권 사태 이후로 상업용 부동산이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요, 부동산 위기 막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동성을 풀어버려서 부동산 위기 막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미국 인플레 완화의 연준 내달 금리 인상 중단이라는 키워드가 나왔습니다. 뉴스 자체에서도 인플레 완화, 긴축 종료에 대한 금리 동결, 금리에 초점을 맞춰서 시장을 지금 현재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금리 인하하고 인플레 완화하게 된다면 유동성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 흘러들어와서 상승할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긴축 사이클 마무리 수순에 들어오게 되면서 원달러 환율의 전망에 대해서 제시를 했습니다. 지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초점이 금리와 환율입니다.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에 따라서 금리의 변동폭, 더 나아가서 차트의 움직임까지 보신다면 방향성이 조금이나마 잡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5월 10일날 4월 CPI가 4%대 진입을 하게 되면서 미국 3대 지수 상승 출발했고요. 최종적으로 상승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생각보다 지수 상승세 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아주 편안하게 원칙에 맞춰서 매수하시다 보면요, 어느새 수익권에 올라온 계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 조급한 마음 가지지 마시고요. 주가 다시 회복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 담을 수 있는 기회 또 올 겁니다. 반복할 겁니다. 그동안에 현금 비중 조절하시면서 원칙대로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직접 원칙대로 매수하고 영상을 통해서 인증해드리기 때문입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